안녕하세요.
라라티비의 라니.
라라티비의 라나예요.
저희는 오늘 여기 보시는 서울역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 저희 필리핀 친구가 저희 한국으로 놀러 오는 날이어가지고 저희가 데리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이제 서울역에서 인천공항 가는 거 좀 약간 헷갈려 하셔가지고 저희가 네, 공항을 가는 김에 이제 여기서 가는 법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서울역으로 나왔어요.
그렇다면 할 말 있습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고, 고고리.
여기 안내 표지판을 보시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라고 되어 있잖아요. 저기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번 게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저기가 케이티엑스 나오는 데고 여기가 공항철도 타.
삼 번 출구 바로 옆에 공항철도가 있네요.
아, 나 빨대가 좋은데 뭐 환경 때문에. 맞아. 아니, 나는 나.
지하철이랑 똑같. 천 원씩 할인되는 거예요?
천오백 원이요.
대박 대박. 싼데?
결제해드릴까요?
네네. 네. 빵 티켓. 빨리 가야 돼요. 오 분 남았어요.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 일 호 쉬어서 여기 앞에 이렇게 짐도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와이파이도 프리 와이파이 있으니까 이거.
출발한다, 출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예쁘다. 한강이에요.
아니,
이제 내릴 거예요.
오백 원짜리 짱 많아 있어요.
나오자마자 자, 우리는 이제 입국장으로 가야 되니까 입국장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일 역에 도착. 아, 맞다. 기억났다. 올라가서 저쪽으로 가야 돼. 분리 에스컬레이터 올라와서 저쪽 또 무빙워크가 있어요. 아, 저기 써져 있다. 도착은 일 층, 일 층 출발은 삼 층. 저희는 삼 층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 층이고 위에가 삼 층 출국장, 밑에가 일 층 입국장, 그냥 중간중간 있어요.
만약에 저희가 필리핀을 간다고 치면 필리핀은 보통 세부 퍼시픽 항공이나 에어아시아가 많이 가는.
에어아시아. 아, 여기 있다. 봐봐, 네 시 오십오 분 에어아시아 세부 가는 거 D, D래요. D. 그러면은 우리 지금 E니까 D로 가면 돼요. 이렇게 자기 항공사, 편명 그런 거 보고 찾아가면 돼요. 그리고 티켓은 두 시간 전부터 풀리니까 너무 일찍 오셔도 그게 티켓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카메라를 터치하거나 Enjoy the various facilities of the airport. 제가 함께 찍고 싶으시다니 기뻐.
어, 뭐야?
좋아요. 삼십 초 동안 사랑하는 표정으로 있을게요. 제 옆에서 멋진 포즈로 저와 함께 사진을 찍어주세요.
헐, 뭐야? 아, 이렇게 찍어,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자, 제 옆으로 와서 포즈를 취한 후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발, 발. 뭐야, 이게? 이게 love you?
귀여워. 촬영을 자동으로 시작합니다. 찍겠습니다. 삼, 이, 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마음에 드시나요? 세 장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 공유할 수 있어요.
이거 할까? 아니면 이거 할까?
아, 맞아. 어, 맞다.
하나밖에 안 왔어. 여기 뭐 다시 우리 우리 쳐다보기.
First? Oh, first. So, oh, but I saw you. <laughs> I saw the camera. 아, 진짜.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리핀 사람입니다.
저희 지금 버스 타고 화정으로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라라지. 아, 빨리 장난치지 마. 아.
뭐야 이거? 에이케이 아님?
에이케이의 팔 배랑 이거 뭐야? 에스엘알? 이거 맥크리 권총. 이거는 P 어쩌죠? 아.
약간 신났어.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림 설정 <laughs> 해주세요. 안녕.